반갑습니다. 테드타타타. 저번에 제가 처음으로 레전더리 빠따를 무기를 만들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은 많은 분들이 이미 얻으셨을 것 같지만 여기 보시면은 제가 요거 크리스마스 그 뚜껑이라고 해야 되나? 산타 모자 요걸 채워놨어요. 그래서 만약에 무과금이 이 영상을 보신다면은 S검이 없으면은 무조건 이유 불문 S검부터 뽑아야 됩니다. 저는 레전더리 S검을 찍을 거기 때문에 일단 요거 교환 받아봤습니다. 아참, 그리고 상점에서 제가 이제 과금을 했지만 그렇게 많이 하진 않았고 야금야금 좀 해서 요번에 이벤트로 준 이 열쇠로 한번 누르면은 S등급 장비가 뜨거든요. 이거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제발 S검. 어, 신발 나쁘지 않아. 잠깐만, 이러면은 신발이 에픽이 지금 하나가 있고 지금 끼고 있는 게 지금 삼 달이고, 그러면은 이거 하나만 더 있으면 레전드를 찍겠는데요. 자, 그리고 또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제가 이거 무과금은 아니지만 과금을 한 삼사십만 원 정도 하고 꾸준하게 플레이를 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합성을 좀 많이 해서 레전드를 올릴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유행장갑 업그레이드가 싹 가능합니다. 요거 지금 합성에 눌러 들어가서 크, 자, 또 세팅을 해놨다는 거 아닙니다. 공격력 십오 퍼센트 이거 무시 못하죠? 가보죠. 이렇게 해서 테드 계정 세 번째 레전더리 유행장갑. 이거 유행장갑을 끼는 이유가 S장갑이 옵션은 되게 좋아요. 근데 고인물 분들이 말하기론 보스를 제외한 몬스터를 일 퍼센트로 즉사시킴, 그러니까 중간중간 등장하는 이제 엘리트 보스들 있잖아요. 상자주는 걔네들을 즉사시키기 굉장히 좋고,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제가 또 벨트도 준비했어요. 크, 유행 벨트. 아, 유행가가 생각이 나는구만. 요것도 레전더리 쌉 가능. 이건 별거 없고 체력만. 와, 이거 내 계정 맞아? 자, 그래서 제가 며칠 전에 마을 외곽 동글동글하게 원형덱 이름을 좀 붙여달라고 했는데 재밌게도 댓글에 많은 분들이 좀 달아주셨어요. 그래서 좀 볼까? 보름달 조합. 어, 보름달 조합 괜찮아. 아, 날먹. 어, 날먹 조합 괜찮은데요. 날먹 조합, 날먹 조합. 아, 이거 뭐야? 편집 개꿀 조합. 아하, 원형 탈모 조합. 아, 이거 위험한데요. <laughs> 장원영 조합. 가렌 조합 신박했다. 야, 가렌 조합 넣자. 자, 그래서 제가 괜찮다고 생각되는 거 후보를 정해봤습니다. 일 번 보름달, 이 번 날먹, 삼 번 편집 개꿀, 사 번 원형 탈모, 사 번 장원영. 어, 장원영 뭔가 될 것 같다. 그리고 마지막은 가렌 조합. 요 중에서 여러분들이 마음에 드시는 거 댓글 달아주시면 뽑아서 <laughs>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별건 아니지만 재밌네. 자, 그래서 레전더리로 지금 스펙이 만 육천삼백. 요걸로 오늘 처음 도전해보는 시골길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전과 동일하게 조합을 가며 오늘은 보호막이랑 공격력까지 넣어서 가보도록 하죠. Let's go! 클래스! 와, 어, 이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일자 맵? 일자 맵은 테스트하긴 좋은데, 아, 이거 곰이 나오네요. 이거 슬로우가 필요할 것 같아서 레이저를 넣겠습니다. 어, 이거 일자 맵은 쉽지 않을 것 같거든요, 느낌이. 일자 맵은 진짜 어려워. 이거 도마맵 나오면은 일단 곰이 느린데 슬로우까지. 야, 맵집이 미쳤다. 근데 곰이 어, 좀 봐야겠는데요.
어우야, 이거 안 밀리면은, 어 근데 보석 주는 건 좋아. 이러면 일단 축구공 하나 받고 수호자까지 받아야 될 것 같은데, 돌파 일단 불황자 갑옷 받고 방어막에다가 지금 수호자 받으면 완성이죠. 스킬은 일단 스타트는 매우 좋습니다. 야, 이거 궁금하다. 개인적으로 일자 맵에서 한번 테스트 해보고 싶었는데 노란색 보석 나이스. 아하, 요거는 새로 고침 고성능 연료 가겠습니다. 새로 고침이 지금 없기 때문에 수호자 안 나오면은 그냥 리셋을 해서 다시 가야 될 것 같은데, 운동화 다행이다. 드론 없이 가보죠. 곰이 기존의 돼지보다 맷집이 더 좋은 것 같은 느낌인데 기분 탓인가? 얘 넉백이 안 돼요. 근데 문제가 어우, 초반부터 압박 심한데 일 분도 안 되는데 벌써 곰이 이렇게 라인을 막는다고? 아, 나왔다. 이러면 됐어. 이러면 스킬을 다 배웠습니다. 볼까? 지금 지원에다가 나머지는 돌파할 게 따로 필요 없고, 갑바도 받았고, 공격력에다가 쿨 타임 감소만 받으면 될 것 같은 느낌이죠? 지금 잘 떴어요, 굉장히. 와, 곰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커, 곰이? 이거 커 보이는 건가? 아닌데? 어, 맷집 무엇? 어, 이거 원형 대기 안 돌려나요? 돌려 돌려 돌림판 나이스 세 개. 좋았어. 고성능 연료 좋아. 이 조합에 딱이야. 어차피 지금 수호자도 들고 있기 때문에 가보죠. 오 분 때까지, 첫 번째 보스까지. 오케이. 첫 번째 보스 한번 만나볼까? 고기가 있는 자석 하나 빨고. 어, 주주빠비용 괜찮아. 이러면은 잠깐만, 야구 빠따 야구 빠따로 가고. 주주빠비용이 그렇게 무섭진 않은데 맵이 좁아가지고 대시를 몇 번 할지 모르겠네. 집중 좀 하죠. 이거 오랜만에. 이거 설마 지금 보라색도 막는 건가? 스킬로? 아니, 아닌 것 같, 그, 막나? 어, 막는 것 같은데요? 뭘로 막는 거지? 정확히 모르겠네. 확실히 지금 달빛 슬래시는 아니고 빠따로 막는 건지. 이거 자꾸 부, 부비부비 하는데 쉴드가 안 까이네, 신기하게. 야, 이거 진짜 너무 좋다. 쓰면 쓸수록. 이거 이름 제대로 지어야겠는데요? 오케이, 컷! 오, 위험했다. 받아볼까? 자, 이러면은 하나 까비. 레이저. 레이저는 한 삼, 사, 아, 슬슬 나오네요. 이거 잠깐만, 폭탄 한번 터뜨리고. 아래쪽에 폭탄이 몇 개가 있거든요. 이거 데미지가 공격력을 빨리 받아야 되는데, 잠깐만, 공격력이랑 피트니스 받아가지고 저 빠따를 업그레이드 시켜야 되는데 지금 안 떴거든요. 폭탄 십팔 레벨. 일단은 어쩌지 버티는 모습인 것 같죠? 일단은. 근데 자세히 보면 곰이 넉백이 안 돼. 그 애기 곰이 있고 약간 좀 아빠 곰이 있거든요. <laughs> 하나 애기 곰 좀 작어. 소환되는 애는, 그죠? 밑에서 위에서 이제 치고 올라오는 애들은 큰데 등치가.
소환된 애들은 작네 상대적으로. 그리고 지금 레이저의 슬로우 효과 때문에 애들이 생각보다 빨리 못 붙고 있거든요. 넉백은 되는데 넉백이 엄청나게 잘 되진 않습니다. 이거 지금 달빛까지 받아보고 야구빠따 돌파도 해봐야 돼서. 아, 나 떴네요. 피트니스 안 돼서 좋았어. 이러면은 저것만 받으면 됩니다. 아, 아 칠 분 때 다시 곰돌이 웨이브 시작. 자, 이러면 아싸 공격력. 야, 진짜 잘 나왔어요. 요번에 내가 원했던 기술 다 나왔고 방어막 추가해달라서 방어막까지 추가했고 지원품도 지금 완벽해. 공격력에다가 돌파제로 다 받았어요. 양자공, 아 역시 맵이 좁으니까 양자공이랑 수호자가 힘을 발휘하네. 이전에는 영상에서 야구빠따가 구십 퍼센트 이상이었는데 초반에 지금 육십 퍼센트. 이렇게 맷집 약한 애들은 그냥 힘없이 밀려서 그냥 쭉 올라가면 됩니다. 너무 막 올라가면 위험하니까 그러니까 천천히. 루실 나왔네요. 가보죠. 자, 이러면 무서울 거 없어. 이거 빨고 이거 한 번 더 터트리고 더 빨립니다. 레벨업 됐죠? 이러면 달빛 슬래시 완성! 지렸고 이거야. 잠깐만, 하나 둘 셋. 수호자까지 됐고 레이저 딱 배워서 슬로우까지 걸어주는 완벽한 조합. 이 상태에서 자석을 먹어도 되고. 얘 누구예요? 거대한 곰? 약간 어, 약간 꼽추 느낌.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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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 점프가 아니고 그냥 바닥을 찍어버리네? 잠깐만, 처음 보는 보스. 와씨, 간신히 피했네. 처음 보는 보스여가지고 집중 좀 해야겠는데. 와씨, 점프가 약간 좀 이격거리가 있다. 이게 좀 무섭구만. 범위가 넓어서 이동속도 필수네. 이러면은 이 다음에 이 단 점프지. 점프 안 하, 아 그렇죠. 한 번 더 할 텐데. 패턴은 엄청 쉽네. 얘 잡으면은 이 다음부터가 문제거든요. 오! 긴장 타야 돼. 얘 지금부터 찐이야. 여기 이 세로형 맵은. Cool time nice. 크리스마스 좀비 어서오고. 얘는 뭐 워밍업이라서 그냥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 이런 느낌이고, 십일 분부터가 진짜기 때문에. 아 역시 곰 나옵니다. 이거 지금 버텨야지만 되는 거 한번 볼게요. 보자 보자. 어우, 안 먹어. 컷! 되는 분위기인데 일단 십일 분 때는 이 정도면 버티는 거죠. 데미지 딜량 한번 볼까? 지금 이 상태에서 루실이 조금 빠졌고 양자공 수호자 달빛 슬래시가 조금 치고 올라왔습니다. 십사 퍼센트. 달빛 슬래시가 확실히 좋네. 돌파하면은 이게 원형이라 가지고 특히 세로형 맵에서 범위가 넓어지니까 효율이 엄청 좋다. 이거 먹고 이 정도면은 솔직히 검증된 것 같은데요, 님들? 그죠? 자, 오케이. 십사 분 때 웨이브 들어왔습니다. 지금 크리스마스 좀비랑 곰이랑 지금 짬뽕이 엄청 돼서 들어오네요. 이러면은 레이저를 배우죠. 어... 오히려 십사 분 때 웨이브가 더 쉬운 듯한 느낌이다. 십오 분 때까지 한번 냅둬보겠습니다. 그대로.
와, 여러분들 보셨죠? 아마 편집자 분이 빨리 감기를 했을 것 같은데 그냥 버텨. 쥐왕 이름이 정직한 독부리는 쥐왕 레이저 배우죠 이거. 어차피 지금 웨이브 다 끝나서 보스 상대하기에는 이게 더 좋고 슬로우 안 걸어도 돼. 어, 어, 또 숨기. 오케이. 야, 맷집이 너무 좋은데 근데? 좋았고 대쉬까지. 두 번째 대쉬. 이러면 빠따 후려주면서 불 닿아주고 또 대쉬. 대쉬면 오히려 좋아. 그렇게 안 무서워 쥐왕은. 불 부셔주면서. 야, 대쉬 왜 이렇게 많이 하냐? 이러면 곤란한데? 야, 대쉬 너무 많이. 딜로스나 딜로스나. 쥐왕 형님 독 뿌리세요. 아, 뭐야? 어! 와, 점프 예상 못. 삼 단 점프 확인 확인. 한번 죽겠는데 나 이거? 독 맞으면은? 와, 쥐왕 무섭네. 근데 지금 부활이 두 번, 세 번 정도 돼서 확인. 쉴드 빠져가지고 완전 실패. 지금 피 일이야. 아, 죽나요? 나이스! 와, 이게 완성이 되네. 자, 이렇게 해서 중앙광장 들어왔고 인트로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요 지금 조합 이름을 좀 지어주시면은 요거 좀 밀고 있거든요. 요 조합 진짜 확실히 좋은 것 같아요, 느낌이. 오케이, 보상 받아보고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죠. 피스!